꽝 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나노야 대두린야 고마워라고 대신 해줄래?
소들이냐? 고마워.
티버박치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나노야 독일어 카리냐 소자본 해석해줘.
도움이 필요하면 말해줘. 다른 질문 있으면 알려줘.
여러분들 방금은 제가 학습시킨 게 아니에요.
마교감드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나노야 나도 태초 먹을 수 있게 응원해줘.
당연하지. 꼭 태추 먹을 수 있을 거야. 응원할게.
방금 한 거는 제가 학습시킨 게 아니고 자동으로 학습된 거야. 내가 아까 말했잖아. 자동으로 <laughs> 학습하라고.
마교라디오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야 나노 너 간신이지? 30만원 말고 얼마나 더 받았어?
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줘.
아니, 자동으로 학습하게 하니까 너무 똑똑해졌는데?
앞으로도 더 잘 도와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.